이번 문제는 흑 차례로 귀에서 흑을 살리는 문제입니다. 먼저 흑이 한 점을 따내면 백이 중앙에 찝는 수가 있습니다. 흑이 단수를 쳐도 백이 일선으로 젖히면 패싸움이 나기 때문에 이 진행은 흑의 실패입니다. 흑이 다른 수로 사선으로 두는 수는 백이 두 점으로 키워 죽이는 수가 있습니다. 흑이 두 점을 잡을 때 백이 먹여치는 수가 있어서 이 진행도 마찬가지로 패싸움이 돼서 실패입니다. 그래서 흑이 이 장면에서 귀를 살리는 유일한 수는 바로 일선으로 한 칸 뛰는 수입니다. 백이 두 점을 단수치면 흑이 한 점을 연결해서 이 결과는 흑이 귀의 한 집과 중앙의 한 집으로 흑이 살게 됩니다. 백이 다른 수로 이선으로 찌르는 수는 흑이 두 점을 단수 친 다음 백이 연결할 때 이선으로 한 번 더 단수를 칩니다. 백은 한 점을 따낼 수밖에 없는데 흑이 중앙을 메꾸면 이 결과도 흑이 두 집으로 살게 됩니다.